제가 이찬원 씨랑 <laughs> 무대를 한번 같이 쓴 적이 있어요.
진짜요? 오, 네.
근데 같이 쓰진 않고 행사 때 이제 이찬원 씨는 이제 맨 엔딩 가수로, 이제 저는 이제 맨 처음, 두 번째 가수로 이제 제가 또 서고 했는데, 이찬원 씨 하는 걸 봤어요, 제가.
네. 네네네. 네, 예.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오, 예, 예. 너무 흥미진진한데요?
현장에서 이렇게 좀 봤는데, 이찬원 씨가 말을 되게 잘해요.
<laughs> 네. 아, 맞아요. 뭐,
근데 어떻게 잘하냐면은 되게 <laughs> 구수하게 잘해요.
아, 네.
딱딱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되게 부드럽게 막 바로 앞에서 얘기하듯이 친한 누나, 오빠, 동생한테 얘기하듯이 편하게 얘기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말을 되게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막 MC도 보고 뭐 패널로도 예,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한 그 무대에 섰을 때 그 다음 곡으로 이어질 때 갑자기 이번에는 뭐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 이야기로 되게 자연스럽게 계속 풀어가면서 그 다음 곡으로 넘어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중계도 하시고. 네네네. 네. 어. 아, 네. 스토리텔링을 살려주면서 이제 곡으로 가시는, 오, 또 이거 또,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야, 그래서 되게 구수하다?
어, 어, 네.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되게 이렇게 말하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무대에 서면 변수가 되게 많아요.
네. 그쵸. 많죠.
예, 어떤 그런 예기치 못한 그런 돌발 상황이나 이런 게 왔을 때 그 프로와 아마추어 차이가 대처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화려하고 되게 독특하긴 하지만 신선하긴 하지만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어떤 그런 무대라든지 퍼포먼스가 조금 불안불안하거든요.
음,
근데 프로 같은 경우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런 변수가 있을 땐 요렇게, 저럴 때는 저렇게, 이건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네네네. 네. 맞아요.
근데 이찬원 씨가 그렇게 사실은 경험을 해봤자 몇 년 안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센스가 되게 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센스가 있다 보니까 어떤 그런 상황 상황마다 빨리 캐치하고 그 임기응변, 그리고 어떤 순발력이 되게 뛰어나다 보니까 어떤 무대에서도 그런 센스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쵸.